자, A라는 집합은 x, y라는 이 좌표를 원소로 갖고 있는 집합이고요. 그리고 그 좌표들은 다 이런 유리함수 위에 있다라는 얘기고요. <clears throat> 자, B라는 집합도 마찬가지로 x, y가 이 좌표가 원소고 y는 ax 더하기 3이라는 직선 위에 있는 점들이 바로 원소가 될 것이다. 자, 근데 문제에 주어진 조건은요. A와 B의 교집합은 공집합이 아니다. 즉, 겹치는 게 적어도 하나 이상은 나와야 된다라는 얘기예요. 교점이. 자, 그럼 둘이 교점이 생겨야 되기 때문에 일단 뭐 그래프 한번 그려봅시다. 그래프 그리는 거 뭐 별로 어렵지 않으니까. 자, x 점근선 0이죠. 자, A에서 x의 점근선은 0이고요. y의 점근선은 x계수분의, 자, 분모의 x계수분의 분자의 x계수니까 3 나오겠네요. 자, 그럼 대략적으로 그래프를 그리면은 y축, x축, x는 0, 2에 y축 자체가 점근선이 될 거고요. Y는 3 하니까 이쯤? Y는 3. 자, 표준형 바꿉시다. 자, 표준형 바꾸면은 x분의 마이너스 1 하고 x분의 3x니까 더하기 3. 자, 분자가 음수죠? 그럼 뭐야? 점근선 기준으로 왼쪽 위에와 오른쪽 아래에 그래프가 그려질 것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죠. 자, 대충 뭐 이렇게 그립시다. 자, 이런 유리함수가 그려질 거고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이 직선 보시면은요, 항상 이런 직선을 접근하시는 방식은 딱 두 가지예요. 뭐 아니면 뭐더라? 기울기를 줬으면은 기울기를 토대로 문제에 접근하시면 되고, 기울기를 안 주면 뭘 준다? 분명히 정점을 줄 것이다. 즉 여기는 a 값에 관계없이 지나는 점이 있죠. X가 0이 되면은 a가 100이 되든 1000이 되든 억이 되든 상관이 없으니까 0, y는 3이 되죠. 즉 정점 0,3을 줬다. 근데 이 0,3이라는 아이를 보니까 여기거든요. 어? 정점이 뭡니까? 이 새끼가 점근선의 교점이네. 그럼 게임은 끝났습니다. 얘가 점근선의 교점이란 말이야. 점근선의 교점. 그 점근선의 교점이면서 이 유리함수하고 무조건적으로 한 번은 만나야 된다면은 그냥 기울기가 뭐면 돼요? 음수면 되죠. 음수. 결국 음수면은 어떻게 그어지든 무조건적으로 교점이 생겨 안 생겨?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말하는 이 문제의 A의 조건은 뭐다? A가 음수면 된다.